여행을 다녀오고 나면은 그 여운이 참 오래 남게 되죠. 어, 일순간의 기억처럼 그냥 지나갈 것 같은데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여행은 단순한 어떤 추억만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그때 느꼈던 그 긍정의 힘이 파도처럼 이렇게 밀려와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탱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현상을 여행 심리학에서는 회복의 지속성이라고 얘기합니다. 회복이 계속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죠. 결국 여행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 남아서 우리를 지탱해주는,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경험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도 여행에서 그런 경험을 느끼고 계신가요? 지칠 때 그 힘이 우리를 지탱해줍니다.